네, 안녕하세요. 앱테크를 소개시켜주는 남자 앱소남입니다. 이마트에서 이제 미트클럽에 가입을 하시면 삼겹살을 1,000원에 이제 가져가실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제가 소개시켜드립니다. 우선 이마트 앱에 회원가입이 되어 있으셔야 되고요. 로그인 하시고 시즌7 미트클럽이라고 해서 배너가 보이는데요. 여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미트클럽을 이제 가입을 하시면 선착순 3만 명에게 로브랜드 삼겹살 1kg을 1,000원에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1인당 한 팩이 제공이 되고요. 쿠폰은 12월 31일까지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참여 방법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쿠폰이 이제 즉시 발급이 되네요. 유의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캡처본으로는 할인 적용이 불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다운받은 쿠폰은 이마트 앱 쿠폰함에서 확인이 되네요. 저도 한번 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등록하고 선착순 쿠폰 받기 눌러볼게요. 바로 발급이 되는데요. 쿠폰함으로 이동해 볼게요. 네, 이렇게 쿠폰이 발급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누르시면 이제 바코드가 보이고요. 이마트 전점에서 사용이 가능한데요. 여기 제외 매장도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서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활용하시는 방법은 쿠폰을 이마트 매장 계산대에서 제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이제 일부 쿠폰과 중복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참여해보니까 시간이 얼마 걸리지 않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선착순 3만 명이지만 조기 종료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앱테크를 소개시켜준 남자 앱소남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